자, PokerFace 쪽에 동맹을 걸고요. <clears throat> 아우, 형님들, 이번에는 자리를 맞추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자, 로카 해설이 그 시청자분들에게 조금 자리 맞추기 쉬우라고 힌트 한번 좀 주시죠.
제가 자리에 대한 힌트를 드리자면, 일단 양팀 다 자리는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그리고 어, 맞추기가 매우 쉽습니다.
아니, 그러면 도움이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줘야죠. 아, 뭐 십자에 몇 명이다, 뭐 구석에 몇 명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힌트 좀 주세요. 화끈하게.
아, 그렇게 얘기해버리면은 이제 만약에 혹시나 방풀이 나와, 그 위치, 저를 이제 바로 파묻혀버리는 거죠.
아, 맞다, 맞다. 그, 그쵸. 아, 그렇네요. 아, 또 이제, 또 이제 생각이 아주 깊어요. 우리 로카 해설께서.
저를 버리기 위해서 살짝 띄우신 것 같은데.
아, <laughs> 예.
아, 저를, 저를 파묻히기 위해서
아, 역시, 어, 미, 로카 해설 달라요.
이제,
달라도 달라요.
그래서, 아, 이렇게 저를 죽이시겠다.
<laughs>
아,
자, 일 분 지났습니다. 그, 자, 아무래도 그 로카 형과 저의 목소리가 조금 굉장히 좀 달콤하다 보니까 게임 안에서는 비지엠을 좀 안 깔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 저는 괜찮죠. 근데 이제 뭐 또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그 비지엠 좀 깔리면은 그 분위기라는 걸 좀 타기 때문에, 그래서 좀 뭐, 저, 저는 뭐, 아니요, 상관없는데, 이제 뭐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잘 모르겠네요.
예. 자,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일 분 삼십 초가 정확히 지났고 화면 한번 송출해드리도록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PokerFace 클랜 두 선수분에게 동맹 맺어주시고요. 로카에서 한번 이제 자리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일곱 시에 프로토스가 자라 선수고요.
예.
PokerFace. 자, 여섯 시에 프로토스 매직 선수.
예.
자, 이제 TopClass 쪽인데요. 다섯 시에 프로토스가 전경기에 나오셨던 아이엠탑 선수.
예.
그 다음에 세 시에 프로토스가 잭탑 선수. 예, 견제로 상당히 요새 뭐 사람들한테 인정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인데, 하여튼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양팀 다 자리 괜찮고 삼, 오, 육, 칠이기 때문에 상당히 맞추기 쉬운 자리였죠.
예. 그쵸. 아무래도 이제 시작점부터, 아, 푸푸전인데 넥서스가 여덟 개예요.
예, 지금 양, 양팀 다 지금 전부 다 선 더블로 게임을 시작했기 때문에, 자, 이제 중반부터 zealot 한두 마리 나오면서 돌리면서 이제 뭐 좀 화끈한 물량전, 견제 싸움, 이제 조금 화끈한 게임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쵸. 자, 일단은 지금 네 선수 다 쌍더블 했다는 거는 일단은 한 선수가 견제, 한 선수가 물량, 이렇게 딱 일 대일 구도로 나눠서 아무래도 플레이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잭탑 선수가 아무래도 견제 플레이에 좀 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견제를 좀 가면서 아이엠탑 선수가 물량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 매직 선수와 자라 선수, 일단 위치를 봤을 때는 일곱 시 자라 선수가 견제를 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하긴 한데, 지금 견제 테크를 타는 거 봐서는 아무래도 매직 선수가 견제를 하면서 자라 선수가 물량을 확보해 줄, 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구석 쪽에 아무래도 러시 거리가 가장 먼 쪽에 있기 때문에 저쪽이 견제를 가는 게 좀 편하긴 하, 좀 안전하긴 한데 테크 상황으로 봤을 때 좀 그렇게 보이네요.
예. 그쵸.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자라 선수 혼자서 네 선수 중에서 자라 선수 혼자 사 게이트를 유지해주고 있거든요. 사 게이트를 올렸다는 거는 아무래도 사이버네틱 스코어가 조금 느린 반면에 zealot 숫자를 많이, 어, 많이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물량을 했을 경우에 조금 이제 많은 수의 zealot과 dragoon 어, 많이, 많이 많이 확보할 수 있겠고요. 나머지 세 선수 같은 경우는 이 게이트만 유지해주면서 사이버네틱 스코어를 빠르게 올려주면서 아둔 테크 올려주면서 다크 혹은 이제 또 내지는 견제 플레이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지금 다섯 시 쪽에 zealot이 들어가서 가스 probe 몇, 몇 마리 잡았고 지금 투칼라 들어갑니다. zealot 여섯 마리.
자, 자, 일단은 다섯 시서 일 킬 했습니다. 일 킬.
자, 여러분 여섯 시도 지금 피해를 입고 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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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포트 깨지, 어, 자, 포트 깨졌어요.
자, 일단 지금 다섯 시, 여섯 시 두 군데 다 지금 피해를 조금씩 입, 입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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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일단 여기 삼 킬. 삼 킬, 삼 킬. 자, 여기는, 자, 이 킬. 사 킬. 자, 오 킬.
어, 이거 지금 피해 많은, 아.
자, 여기는 이 킬을 당한 반면에 다섯 시 아이엠탑 선수 같은 경우는 오, 사 킬을 당했고 포토가 두 개나 깨졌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피해를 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은 다섯 시 쪽에다가 조금 zealot을 좀 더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자, 그래도 지금 다섯 시가 지금 포토를 좀 많이 박았죠, 그래도.
예, 어, 우리 톨비님께서 소중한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다섯 시 쪽으로 견제 들어가고요, zealot.
예. 아무래도 포토를 일찍이 깨다, 깨다 보니까 zealot 돌리면은 시간을 좀 많이 벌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내린 PokerFace 클랜.
자, 지금 토스들끼리 빌드를 한번 이제 확인을 해보면은, 자, 템플러 아카이브 지금 여섯 시에 매직탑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로보틱스까지,
예. 자, 매직, 포커페이스 매직이죠? 예, 매직탑 선수 아니라.
아, 예. PokerFace 매직, 맥 선수, 예.
예.
지금 템플러 아카이브와 로보틱스까지 거의 완성이 됐고요.
예.
다섯 시에 아이엠탑 선수 견제 거의 이제 완성이 돼가는 모습이고, 지금 세 시에 지금 잭탑 선수도 견제를, 가, 두 명이서 견제를 갑니까?
아, 자, 쌍견. 그에 비해 일곱 시 선수는 지금 뭐, 뭐죠? 빌드가?
일곱 시는 지금 완전히 지금 물량에다가 치중을 하는 거죠. 지금 옵저버까지 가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그쵸. 선사업 빌드, 선 옵저버 빌드입니다.
자, 이거 지금 둘이서 동시에 견제를 간다. 이거 조금 어떻게 보면 견제를 넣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실패를 해버리면은 일곱 시에 자라 선수의 물량 한 번에 좀 허무하게 또 게이트 지역 장악 당할 수 있거든요.
예. 그쵸. 자, 일단 자라 선수가 육 게이트 질드 빌드를 했기 때문에, 선택을 했기 때문에, 빌드, 그, 뭐야, 초반 물량에서는 아무래도 PokerFace 클랜이 조금 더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그나마 다행인 거는 세 시에 잭탑 선수가 게이트를 많이 늘리면서 견제에다가 완전히 치중하는 게 아니라 물량도 좀 뽑으면서 견제를 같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쵸. 선 게이트 확보 후 로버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량 면에서 그렇게 많이 뒤처지지는 않는 빌드죠.
자, 일단 지금 여기서 다섯 시 선수와 여섯 시에 그 견제가 누가 먼저 들어가서 누가 이, 먼저 이득을 보느냐의 싸움인데,
예.
자, 일단 지금 다섯 시 견제 들어갔어요. 매, 매직 선수.
예, 자, 지금 셔틀 일부러 이거 보여준 겁니다. 빼라고. 이거 페이크인 척 하는 거죠, 지금.
아, 일단 지금 살짝 속았는데요.
그게 아무래도 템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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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아이엠 선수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자, 이거 페이크인 줄 알면 안 돼요. 아! 와, all kill이에요.
삼십일 킬입니다.
와, 이게 낚여요. 아, 이거 낚이면 안 되거든요. 자, PokerFace 클랜의 매직 선수가 화끈하게 낚아주면서, 자, 자신은 또 빼요.
자, 아, 여섯 시 견제 실패인가요? 실패인가요?
자, 십육 킬. 자, 자, 십육 킬.
십 킬.
십육 킬.
자, 다시 올 킬이라서
와, 이렇게 되면은 자라 선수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zealot dragoon 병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중반 타이밍에 한 삼, 사 분만 지나서 한 십 분대 정도에 러시 한번 가면은 다섯 시가 못 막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만약에 세 시 선수마저 지금 매직 선수의 견제 당해버리면 이거 그대로 게임 끝나요.
그쵸, 지금 자라 선수가 입구에서 시야 한번 잡아주면서 매직 선수가 언덕 타고 견제 가는 거거든요. 이, 지금 판단.
자, 이거 앞에서 시, 시선 끌어주고 가는 건데 반응했어요.
자, 십팔 킬. 와,
아, 이거 지금 피해 큽니다, TopClass.
야, 이게 아이엠 선수가 낚일 게 아닌데 아무래도 핵이 아닌 이상 셔틀 안에 뭐가 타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이게 한 번씩 또 선수들이 셔틀만 가서 그 또 페이크를 한 번씩 넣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내려가지고 일단 페이크인 줄 알았나봐요.
예. 아, 자, 일단은 자라 선수가 아무래도 물량 빌드를 택했기 때문에, 아, 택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병력 숫자가 많다 보니까 한시,
일곱 시로 가는 셔틀 격추당했어요.
아, 자, 언덕 여기서 격투당했죠? 자라 선수의 dragoon한테.
옵저버의 시야가 들어오면서 지금 잡혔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TopClass 많이 힘듭니다.
자라 선수는 다섯 시가 all kill을 당한 걸 알면은 무조건 all kill 당한 쪽으로 이제 러쉬를 가는 게 좋은데 일단 세 시로 들어가네요.
자, 일단 리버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 또 일꾼 피해를 한번 받은 상황이라서 또 좋고요.
와,
이거 지금 셋이 그 막을 수 있나요?
자라 선수 물량 조합이 너무 좋아요. zealot dragoon 밸런스도 굉장히 좋고요. 거기다 리버까지 있기 때문에 아, 이 병력 막기 굉장히 버거워 보입니다. 이러면서 여섯 시 견제 들어가요!
견제가 하는데 또 피했어요, 매직 선수. 야,
와, 이거 병력, 이거 굉장히 probe 잘 뺐고, 쓰리 넥서스예요. 넥서스가 세 개입니다, 대가리가.
이거 지금 PokerFace가 완전히 좀 one side의 게임. 아, 셋이 셋이 견제.
와,
네, 거의 끝난 거나 마치 세게예요, 이거는.
거의 한 두 부대 정도 잡은 것 같죠?
야, 이번 게임은 해설이 딱히 할 게 없을 정도로 게임이 좀 one side하게 나오는 바람에.
PokerFace 클랜이 아무래도 일 세트에서 역전패를 당하다 보니까 지금 이 세트에 나온 선수분들이 어, 좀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플레이에서. 거...
자, 다시 견제 반응합니까? 반응했고요.
자, 와, 무빙 보소.
피했어요.
야, 무빙이 거의 로카형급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요.
<laughs> 자, 이러면서 다섯 시, 아, 자, 세 시 인해주면서, 아, 리버를 데리는데, 리버가, 리버 여기 떨어질 줄 알았는데, 여기 떨어졌어요.
네. 아, <laughs> 오른쪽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왼쪽에 게이트에 배트 떨어지네요.
<laughs> 예. 그러면서 zealot이 잡아냈죠, 굼벵이.
자, 일단 뭐 저거는 어떻게 보면 비슷한 상황에서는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게임이 너무 유리하기, 유리하기 때문에.
예. 네.
아, 이거 지금 첫 번째 견제부터 두 번째 견제까지 다 성공을 하면서 이거는 지금 그때부터 게임이 기울어 버린 거나 마찬가지죠, 사실.
그쵸. 아무래도 첫 견제에서 all kill을 당할 때부터 게임이 많이 기울어 있었고, 자, 언덕 타고 일곱 시로 견제를 들어갑니다. 하지만 자라 선수 dragoon,
반응했고 점사 들어가면서 템플 내렸습니다.
아이고!
내렸습니다.
삼십팔 킬!
아, 이게 비드랑 상황이면 이게 참 좋을 텐데 게임이 많이 뒤집혀 있는 상황이라
예.
크게 의미는 없어 보여요.
그쵸. 일단 세 시가 밀렸고, 세 시가 밀렸기 때문에, 아, 이러면서 또 all kill 때려주면서 잭탑 선수 probe가 다 잡힙니다.
자, 프프전에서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는 탑클래스이기 때문에 이번 게임도 잡아줬다면 상당히 좀 분위기 좋게 갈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다섯 시로 견제 들어가면서 예측샷을 날려보지만, 아, 육 킬 정도 한 것 같고요.
아, 네, 일단 뭐 여기서는 피한다고 하도 피하는 것 자체가 일단 손해기 때문에 지지!
지지 나오면서 이 세트는 PokerFace 클랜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따가네요.
아, 이거는 첫 번째 견제부터 두 번째 견제까지 너무 쉽게 들어가면서.
예.